안녕하세요, 토스카 오너입니다. 네, 잠시만요. 네, 됐습니다. 선풍기가 좀 시끄러워서요. 죄송합니다. 제가 오늘 보여드릴 건요, 이제 지금 근황입니다. 제가 요즘에 유튜브를 안 올렸는데, 안 올린 거는 제가 찍을 게 없어서입니다. 지금 한 게요, 요번에 이 차량을 다, 저희 동생이 사줬습니다. 이게 동생 차고요. 아쉽지만 동생 차는 옷장에 박혀갖고 지금 여기가 유리창이 없는 상태입니다. 유리창이 없어요. 지금 유리창이 저기 있습니다. 네, 그리고 지금 보여드릴 게, 좀만 있으면 아반떼 제 아이디를 삽니다. 에이디. 이 스피커를 제가 이거 분리를 해놨거든요. 이거를. 소리가 당연히 안 나겠죠. 지금 이거 완전히 고장난 거니까. 그냥 겉에 그냥 스피커 모양만 할 수 있게 해놨고요. 자석이더라고 이게 붙어요. 여기다 놔둘 거고요. 이번에 아반떼를 사면은 더 해놓을 겁니다. 그리고 참고로 이거는 휠이 붙여놓은 게 아닙니다. 다 부셔진 거고요. 바퀴가 없습니다. 이 차는. 네, 차 몸체만 있는 거고요. 제가 바퀴를 만들 겁니다. 어떻게 만들 거냐면요, 그냥 만들기 세트에 들어있는 그런 걸, 그런 거 집에 있습니다. 저기 있습니다. 네, 있고요. 제가 지금 오늘 팔 거는 바로 제 차량 이 토스카를 튜닝을 했습니다. 무엇을 튜닝했냐? 뭔가 멋있지 않나요? 네, 바로 헤드라이트를 튜닝했습니다. 네, 블랙 베젤을 넣었습니다. 차에. 블랙 베젤을 넣으니까 차량이 훨씬 멋있는 것 같아요. 제가 지금 핸드폰이, 아니 뭐 바퀴 빼버리지 뭐. 어차피 바퀴 빠진 거니까 다 가짜입니다. 이거 가짜. 바퀴 없어요. 이 차 고장났어요. 부셔졌어요. 네, 엔진도 제가 얼마 전에 튜닝을 했고, 네, 엔진도 제가 이렇게 튜닝을 했습니다. 네, 엔진은 튜닝을 잘 못한 관계로 못 보여드릴 거, 보여드리면 좀 그럴 것 같아서 제대로 튜닝을 못했습니다. 저기. 네, 이렇게 빛 때문에 잘 안 보이네. 이런 식으로 블랙 베젤을 넣습니다. 네, 블랙 베젤 넣으니까 차량이 좀 더 멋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곳곳에 도색이 까진 데는 다 제가 다시 도색을 했고요. 네, 네, 이 차량의 실내는 아직 멀쩡합니다. 멀쩡한데 바퀴가 없으니까 어떻게 되냐면요, 핸들이 지멋대로 돌아갑니다. 지멋대로 돌아가요, 이렇게. 네, 지멋대로 돌아가요, 여기. 그러니까 바퀴만 없는 거라고 보면 됩니다. 이 차량의 단점이, 이 차량 되게 트렁크가 큰데 실제 모델은 너무 작아요, 트렁크가.
트랙스는 여기 있고요. 트랙스 한번 보여드릴까요? 트랙스는 바퀴가 있거든요. 하지만 도색을 망했죠, 제가. 제가 이 차를 이유 없이 레이싱카를 만든다고 했다갖고 지금 그거 예쁜 차인데 제가 이따구로 만들었습니다. 왜 제가 그 차를 레이싱 차를 왜 만든다고 했는지 지금. 하지만 근데 실내는 전보다 멋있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이 차는 곧 밴 버전이 실제 없지만 그래도 밴 버전을 만들려고 합니다. 그래서 밴 버전이 돼 있습니다. 다는 아닌데 거의 다 만들었습니다. 뒷부분을 보시면 의자가 없어요. 의자, 원래 그 리무진을 만들었었는데 의자가 떨어져갖고, 근데 이거 의자 뗐던 흔적이고요. 이거 다 없을 겁니다. 의자 뗐던 흔적 같은 것들도. 그리고 이쪽을 보시면 도어 트림이 없습니다. 참고로 이 차는 빨간색이 아니고요. 이 차 빨간색 했다가 원래 하얀색 차량이잖아요. 도색을 한번 했다가 망해갖고 제가 검정색으로 칠해버린 겁니다. 당연히 라카 아니고 펜이요. 이거는 라카로 칠한 거고요. 음, 차 안에 보면요, 아무것도 없어요. 이 인승입니다. 이 인승. 그리고 되게 넓어요. 아, 트렁크가 빠지거든요, 이게. 에, 범퍼도 빠지네? 왜 이러지? 네. 네, 여기까지 됩니다. 여기까지. 되게 넓어요. 트렁크가 빼니까. 음, 네. 이쪽 바퀴는 왜 이러냐면요, 휠 튜닝을 한 게 아니라요, 이게 차 중고차입니다. 이게 이 차는 새 차인데 이거는 엄마 아는 분이 주신 건데, 에헴, 이건 다져올 때부터 바퀴가 없었어요. 이쪽이 버릴, 쓰레기통에 어떤 아저씨가 버리려고 하길래 갖고 온 거라도 하더라고요. 네. 엔진도 이렇게 조금씩 도색을 했고요. 실내 앞쪽도 도색을 했습니다. 음, 이렇게 좀 주황색을 넣어서 포인트를 좀 줬고요. 썬루프 당연히 없죠. 왜냐면요, 위에를 떼버렸어요. 철판이에요. 위에 천, 천장에 이렇게 철판입니다. 원래, 원래 어떻게 돼 있냐면요, 대충 토스카는 어떻게 돼 있냐면요, 이런 식으로 마감이 돼 있는데, 아이고, 이런 식으로 마감이 돼 있습니다. 얘도 원래, 얘도 원래 응, 마감이 돼 있었는데, 회색 같은 걸로 마감이 돼 있었는데 마감을 뺐어요. 네, 그리고요, 도색, 아, 튜닝이라기보다는 도색을 했죠. 네, 도색을 했습니다. 노란색으로. 빨강보다는 노랑이 난 것 같아서 이거는 진짜 페인트로 칠한 거고요. 저는 빨간색은 네임펜으로 칠한 겁니다. 어, 안 되지. 제 핸드폰이 좀 이상해요, 요즘에. 됐다. 이렇게 노란색으로 칠했습니다. 앞유리창은 조립을 하다가 좀 깨졌고요. 둘 다 상태는 좋은 편은 아니지만 쓸만합니다.
이게 왜 빠지는지 모르겠는데 여기가 엘이디처럼 보이게 하려고 이런 것도 해놨습니다. 그리고 네, 솔라티는 지금 합니다. 끊겼네요. 음, 이렇게 주차되어 있습니다. 주차되어 있고, 네, 이게 지금 제 근황입니다. 나중에 이 차량 수리하는 것도 제가 올릴 건데, 제가 형 지금 찾다가 지금 번호판을 하나 인쇄되어 있는 걸 찾았거든요. 번호판. 이게 팜플렛에서 제가 오린 것 같거든요. 이건데 신기한 게 뭔지 아세요? 이거를 여기다 다니까요 진짜 잘 어울려요. 에. 아이고. 네, 이런 식으로 달라지는 건데 멋있어요. 이거 이렇게 붙이니까. 한번 붙여볼까요? 잠깐만요. 네, 붙여봤는데요. 아주 멋있습니다. 아, 그리고 여기 밑에도 중국 버전이다 보니까 이게 안, 이렇게 돼 있던데 이 차량은 다이캐스트라서 안 돼 있습니다. 이것도 은색으로 도색을 했고요. 근데 이렇게 하니까 번호판 다니까 예쁘네요. 네. 이 차량, 제 차, 제가 이 차는 다른 차 같으면 이미 마이스토사 같은 차량이면은 벌써 이렇게 다 폐차를 했겠죠. 여기 있는 차들은 이제 다 폐차될 차량입니다. 다 폐차고요. 들어있는 거 아무것도 없는 그냥 자동차 그냥 껍데기입니다. 껍데기. 이건 테스트 했던 거고요. 실험. 네, 이렇게 생긴 거고, 밑에 있는 건 파나메라입니다. 파나메라. 파나메라고요. 위에 있는 건 아우디 알팔 이천십팔 년 버전입니다. 무슨 소리지? 몰라. 잠깐만요. 음, 이 차도 제가 스턴트카 하나 만들었습니다. 음, 네. 이상 토스카 마니아였습니다. 아, 토스카 오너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감사해요.